최근 자동차 시장의 트렌드가 전기차로 급변해가면서 한국산 전기차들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 주요 시장으로 평가받는 유럽은 물론 북미에서도 호평받으며 각종 상을 휩쓸었죠. 반면 일본산 전기차의 이름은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토요타 렉서스가 이천삼십 년까지 전기차 삼십 종을 도입하는 등 특단의 미래 전략을 발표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앞서 말씀드린 일본의 대표 자동차 브랜드 토요타, 닛산, 혼다 하면 바로 떠오르는 전기차가 있으신가요? 해당 브랜드들의 홈페이지를 살펴보면 전동화 모델로 대부분 하이브리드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소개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혼다의 첫 번째 양산형 전기차 혼다 E나 출시와 함께 많은 주목을 받았던 토요타 미라이 같은 차들이 있지만 일본산 전기차들이 예전 내연기관 자동차만큼의 뚜렷한 두각을 나타내지는 못하고 있죠. 국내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국산 수입 브랜드를 막론하고 너도나도 신모델로 전기차를 내놓고 있는데 토요타는 딱히 내놓을 전기 신차가 없는 상황이죠. 그나마 렉서스는 내년에 유엑스의 순수 전기 모델을 내놓을 예정이라고 합니다만 아직은 전통적으로 강세를 보였던 하이브리드에 조금 더 치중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이유들 때문인지 토요타는 세계적인 규모의 자동차 회사로서 전기차에 대한 대응이 너무 늦는 것 아니냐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최근 토요타가 미래 상품 전략을 발표하며 본격적으로 전기차 시장에 칼을 빼들었습니다. 발표에 따르면 토요타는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총 삼십 종의 전기차 모델을 도입하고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을 삼백오십만 대까지 늘릴 것이라고 합니다. 이를 위해 토요타는 배터리 관련 투자에 더욱 힘을 쏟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미 토요타는 지난 구월 배터리 관련 기술에 일 점 오조 엔, 우리 돈으로 약 십오조 육천억 원가량을 투자하겠다고 발표한 바 있는데요. 이번 발표에서는 이보다 훨씬 많은 이조 엔, 약 이십조 팔천억 원까지 배터리 개발 투자금을 늘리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세계적인 규모의 기업인 만큼 투자 규모도 어마어마하군요. 그렇다면 토요타 렉서스는 앞으로 어떤 전기차를 내놓게 될까요? 이날 토요타 렉서스는 무려 열여섯 종이나 되는 전기차를 선보였습니다. 현장에 실물로 선보일 모델만 이 정도고 출시 계획을 언급한 전기차는 이보다도 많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인데 토요타가 얼마나 작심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특히 토요타가 아주 많은 전기차 라인업을 예고했습니다. 주요 전기차 라인업인 비즈 시리즈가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비즈 시리즈는 소형 크로스오버부터 세단, 쿠페형 에스유브이, 대형 에스유브이까지 다양한 라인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일부 모델은 내년부터 양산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토요타는 전기 스포츠카 모델인 스포츠 이브이, 타코마를 닮은 전기 픽업 트럭인 픽업 이브이, 소형 에스유브이 모델인 스몰 에스유이브이, 컴팩트 크루저를 비롯해 미래 모빌리티를 상징하는 마이크로박스까지 아주 다양한 전기 컨셉트 모델을 선보이며 대대적인 전기차 출시를 예고했습니다. 렉서스도 세단, 스포츠카, 에스유브이 형태의 다양한 전기 컨셉트카를 선보였습니다. 이 전기 스포츠카 컨셉트는 렉서스의 슈퍼카 엘에프에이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고요. 아이에스의 전기차 버전을 암시하는 듯한 전기 세단도 포함돼 있었죠. 또한 현재 렉서스의 디자인이 워낙 미래적이기 때문에 큰 변화 없이 비슷한 디자인 흐름을 미래 전기차에도 적용한 것이 흥미로웠습니다. 이렇게 대대적인 미래 전략 발표에도 일부에서는 아쉬운 목소리도 나옵니다. 이날 발표된 모델들이 당장 판매되는 양산 모델이 아닌 컨셉트카 형태였기 때문에 세계적인 규모의 자동차 기업인 토요타가 전기차 흐름에 너무 늦게 편승한 것 아니냐는 것이죠. 시기에 어쨌든 토요타가 본격적으로 전기차 시장에 칼을 뽑아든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과연 토요타는 독일과 한국산 전기차들이 급부상하고 있는 현재 시장 상황을 대반전시킬 수 있을까요? 저는 다음에 더욱 재미있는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